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소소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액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액괴 만들었음 맨날. 오호. 이번 액괴는요, 특이한 액괴라고 할까요? 예쁜 액괴느님. 약간 지금 황토색으로 보이시는 분들 있으시죠? 절대 황토색이 아니랍니다. 이 액괴는요 2층일 거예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 액괴 이름은 마지막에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와, 방금 반짝이 보셨죠? 2층이에요. 여기 위층은 이렇게 거의 물 정도? 아니, 액괴예요. <clears throat> 2층이랑 1층이 이렇게 분리된 이유는 지금 반짝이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바로 섞어야 돼요. 아래층이랑 완전히 섞여야 되니까요. 좀 섞을게요. 와, 진짜 예뻐요. 이거요, 비밀인데 푸른하늘한테, 푸른하늘이 저번에 선물로 보내준 후기 있잖아요. 거기서 나왔던 황금 액괴, 아니 황금 그 색, 황금색 그 뭐였더라? 황금색 그 생머리였나? 생머리라고 해야 될게요. 일단 생머리라고 할게요. 반짝이, 반짝이, 맞아, 맞아. 반짝이로 만든 거예요. 오, 진짜 푸른 하늘 지금 감사해요. 진짜 퐁당거림. 오, 투명투명한 반짝이는 처음 만들어봐요. 투명 말고 마블링 반짝이는 만들어봤는데 진짜 투명을 처음 만들어봄. 지금 책상에 좀 묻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이 책상에서 액괴를 너무 오래 안 만졌더니 <laughs> 너무 많이 묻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묻는. 잠시만요. 일단 한번 좀 닦을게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만든지. 이거 한 1년 만에 치운 듯 이 책상. <laughs> 지금 여기 원래 책이 막 이렇게 쌓여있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액괴 출연이 됩니다. 여러분 거의 다 아시는 액괴일 듯. 아니, 어제 액괴 영상 올린 액괴임. 보스베이비 액괴인데요. 그 푸른하늘 그거 소개 영상은 아닌데 지금 <laughs> 아래 때문에 좀 닦고 시작할게요. 와우, 녹았나 설마? 설마! 헐, 1일 지났는데 녹았어요, 여러분. 와, 어이없어. 와, 냄새. 아, 잠시만, 잠시만. 이거 너무 심한 것 같아. 하하하하. 이건 출연하지 않았던 걸로 할게요. 다른 액괴. 등잔 누님. 제일 좋은 액괴가 지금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냥 껌액괴로 할게요. 핑새님 출전인 액괴입니다. 아, 색깔이 더러워질 것 같은데? 원래 주황주황이었는데 회색회색으로 변할 것 같은 느낌은? 이렇게 색깔이 구린 색깔이죠. 점점점 구린 색깔으로 변해가고 있다고 한다. 아, 너무 많이 못 내니까 좀 닦을 겁니다. 으기기.
이 액괴도 원래 손에 안 묻는데 지금 좀 묻어. 녹을 것 같은 느낌인데? 또 액괴 섞기를 해야 한가. 저번에도 액괴 섞기 했거든요? 아니, 어제도? 근데 너무 녹은 액괴가 많아가지고 그대로 영상 중지하고 버렸거든요. 심각했어, 어제는. 액괴는 많은데 거의 다 녹은 액괴라 진짜 아우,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뒤에 이거는 좀 치울게요. 아, 이건 영상 없고요. 핑생님 출처입니다. 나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액괴 영상인데 이거 지금 소개 영상으로 바뀐 것 같은데 느낌적인 느낌이. 괜찮겠죠, 인데? 제발 괜찮아라. 아니, 뭐 안 괜찮아도 상관없는데 괜찮았으면 좋겠네요. 안 괜찮으면 뭐 안 괜찮은 대로 만지면 되는 거고. 어제도 이렇게 해봤는데 도저히 안 되더라고요. 오, 푸른하늘님을 점점 좀 좋아하게 되는 소소님. 이제 안 묻어요, 거의. 오, 오, 나이스. 라고 외치는 순간 묻었다고 한다. 오, 그래도 느낌은 진짜 좋으니까 한번 봐주기로. 쭉쭉쭉쭉쭉쭉쭉. 아, 진짜 퐁당거려요. 푸른하늘이 완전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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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강추 드려요. 소다 여러분도 완전 강추 드려요. 푸른하늘님은 소다래요, 소다래요, 소다래로, <laughs> 소다래요. 호잇. 오, 책상에 반짝이가 묻었다고 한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가볼게요. 어차피 이거 꺼내야 되는데 왜 다시 넣지? 이 통에다가 만들 건데 더러워 지금. 상관없어요. 지금 뒤에 이거 좀 치우고 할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일단은 통에다가 물을 부어줍니다. 물은 좀 많이 부어주셔야 돼요. 양을 많게 하려고 하는 단계이긴 해도 이게 물은 좀 많이 해야지 액괴가 좋아지더라고요. 퐁당퐁당거리고 훨씬 더 좋아지니까요. 물은 좀 많이 넣으시기를 소다 여러분께 강추드립니다. 물풀 많이. 400원짜리 물풀은 다 넣어주시고요. 막 600원짜리 조금 중간짜리 물풀은 한 2분의 1 정도 좀 많이 넣어주세요. 이제 물풀물에다가 이제 이 봉사물을 넣어서 뭉쳐줍니다. 지금 일어서 있음, 소소. 왠지 모르게 일어섰어요. 맨 처음에는 안 뭉치다가 조금씩 뭉쳐야 돼요. 봉사 더 넣으시면 안 되고요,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뭉쳐가야 돼요. 왜냐면은 바로 뭉치면은 좀 딱딱해진다고 해야 되나? 딱딱한 액괴가 돼요. 자, 뭐 이대로도 좋긴 해요. 근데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의 단계입니다. 제가 하는 지금 단계는. <clears throat> 재료는 뭐 지금까지는 끝났고요. 이거는 하고 싶은 분들만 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냥 저는 한번 해보는 거고요. 푸른 하늘이 준 건데, 푸른 하늘이 준 황금색 가루를 넣어줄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은요, 자기가 하고 싶은 분들만 하셔도 돼요. 그냥 여기서 그냥 투명이가 되고 싶다 그냥 하시면 그냥 끝 하셔도 되고요. 그냥 뭐 황금색이 좋다 하시면은 황금색을 딱 넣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황금색은 전 넣을게요. 여기 있는데 잘 안 까져. 저 어제 이거 이빨로 깠거든요. 한번 이빨로 까볼까 또? 까졌어요. 오! 너무 많이 부었어. 자, 그냥 저는 이 정도 담을게요. 조금만 해보고 싶으니까 이번에는. 이거 잠그는 것도 짜증나니까. 빨리빨리 진행하자고, 소수야. 지금 5분이 지났다구. 아, 맞아요. 라슈가요, 갑자기 돌변을 했어요. 그거 안 찍겠다고 하더라고요. 선물 후기. 저 오늘 말해줬는데, 원래 오늘 교환하기로 했거든요. 겁나 짱났음. 호잇. 호잇. 오, 얘는 이번에는, 오, 퐁당하기도 하고, 이번엔 좀 쫀득한 것 같아요. 이때 반죽 잘 해주셔야 함. 그래야지 생물에나 이런 것 좀 잘 되니까요. 원래 생물에 넣기 전에 반죽을 해야 되는데, 그때 안 하시고 그냥 이때 해주셔도 돼요. 이때 하시면 좀 더 퐁당해지고요. 어차피 퐁당해진 거 똑같으니까. 아까 그 예시작이라고 할게요. 그냥 저 예시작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영상에 보니까요, 푸르링이나 그 막 두온 유튜브 같은 분들은 막 맨 처음 시작할 때 예시작 보여드릴게요, 예시작 보여드릴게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난 따라하고 있어요. <laughs> 와우, 진짜 거대거대해졌어요. 푸르링이나 마른 돼지님이나 두온 유튜브님까지는 아니지만 진짜 커요, 꽤.
아, 맞아. 그리고 지금 요찌님이었나? 세요님이었나? 지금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아, 제가 왜 통화를 하냐면요. 그 선물 후기 그거 같이 올릴까라고 물어보려고 길고 긴 통화를 마치고 왔습니다. 진짜 길었음, 통화. 이거 드는 이유는요. 너무 액괴가 퍼져가지고 지금 거치대에 묻었어요. <laughs> 역시 퐁당함은. 아, 진짜 퐁당 완전. 그 머리 방금 전에 만든 액괴는요. 진짜 쫀득해가지고요. 지금 둘이 합치니까 진짜 꿀인데요. 완벽한 꿀 비주얼. 꿀 비주얼이라고 하니까요. 생각나는 이름이 떠올랐다. 잠시만요. 이름은요, 동굴 속에 있는 작은 빛 하나라는 이름입니다. 되게 느끼하지만 좋은 이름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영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소다 되니까요. <laughs> 댓글도 남겨주시면요. 소다2가 된다는! <laughs> 사랑하고요, 소다 여러분. 그러면 소소는 이만 가볼게요. 바이바이.